엄마의 편지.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내 이쁜 딸 윤미 윤이야. 오늘처럼 무척 더운 여름날 윤미가 태어났을 때 나는 가장 멋진 엄마가 되겠다고 네 조그만 손을 잡고 약속했지. 둘째 윤이가 태어났을 땐 너의 둘의 꿈을 위해 세상을 이고 가도 좋다고 다짐했어. 내가 엄마인 것이 큰 자랑스러움이었고 행복했단다. 그러나 아빠의 사업 실패와 여러 가지 힘겨움이 몰아칠 때 관심과 대화와 사랑이 필요했던 내 이쁜 딸들에게 모질고도 험한 상처를 키워냈지. 그렇게 외면하며 멀어져만 가는 우리 가족. 한날 한시에 결혼하여 건강한 가정을 잘 꾸리고 첫 출산을 하던 그날 엄마가 되었다는 것은 별이 되는 일이기도 해. 너희들은 잘 비추고 잘 인내하는 엄마가 될 거야. 가정을 이루고 지켜가는 일은 무한하게 인내하고 끝까지 배려해야 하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싶다. 끝으로 서로를 소중하게 여기며 좋은 부부, 좋은 엄마, 지혜로운 대한민국의 주부가 되거라. 사랑한다. 내 이쁜 딸들아. 이천십오 년 팔월 십오일 엄마 진귀녀 씀.